안녕하세요. 월간산 신준범 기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설악산 중청대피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늦어서 실내에서 바로 설악산 중청대피소의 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가 출입구고요. 이렇게 출입구를 열고 들어오면 중청대피소입니다. 보시죠. 여기가 이제 중청대피소에 오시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다들 예약을 해야지만 대피소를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잠을 잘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을 통해서 예약을 하셨다면 <clears throat> 이제 이곳에 오셔가지고 예약을 확인하고 담요를 빌리시거나 아니면 여기 바로 옆에 매점이 있습니다. 매점에서 필요한 음식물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매점은 보시게 되면 햇반과 초코바 같은 간식, 그리고 물, 화장지, 가스, 거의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들은 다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거의 고산 1000m대 능선이라서 헬기를 통해서 이렇게 나르기 때문에 가격이 <clears throat> 시내에 비해서는 비싼 편이지만 그래도 그 고도라든지 그 헬기로 올려오는 그 노력을 비하자면 그렇게 비싼 편은 아닙니다. 예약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인터넷으로 예약하시게 되면 성수기는 13,000원, 비수기에는 12,000원입니다. 담요는 한 장당 2,000원입니다. 그리고 버스 시간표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입실 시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습니다. 이 시간까지 오셔가지고 입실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굉장히 <clears throat> 이게 뭔가 싶으실 텐데 여기서 이제 배터리를 충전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가 공용 공간이기 때문에 휴대폰 분실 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근데 <clears throat> 아무래도 양심에 맡기는 거죠. 그리고 여기 와이파이도 가능하도록 이렇게 올레 와이파이, SK 와이파이가 있고요. 지금 여기 이게 실시간 기상 상황을 보여주는 겁니다. 중청에서 사신 분들은, 잠을 자는 분들은 대체로 아침에 대청봉에서 일출을 보러 가기 때문에 날씨를 확인하고 이렇게 움직이는 편입니다.
그리고 산행거리하고 소요시간 이렇게 나와 있고요. 체감 온도에 대한 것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날짜별 해 뜨는 시간과 해 지는 시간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설악산 등산 지도가 나와 있고요. 여기 1대피소와 2대피소가 있습니다. 이 대피소가 결국 주무시는 곳인데 오늘은 평일이라서 2대피소는 차단이 되어 있고 1대피소는 차단이 되어 있고 2대피소만 오늘은 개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실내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두워서 잘 안 보이실 수가 있는데 침상이 칸막이별로 이렇게 한 명씩 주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1층, 여기가 2층, 그리고 저기가 3층. 여기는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저기는 저쪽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난방은 여기서 히터가 빵빵하게 나오기 때문에 춥지 않습니다. 그리고 햇반을 돌릴 수 있는 전자레인지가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대피소에는 샤워장은 없습니다. 외국의 산장 같은 어떤 그런 편리성보다는 최소한의 여건들만 다 갖추고 있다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은 외부로 살짝 이렇게 나와서 갑니다. 여기가 이제 산 밖이고요. 여기가 남자 화장실입니다. 엄청 따뜻합니다. 히터가 아주 빵빵하게 나와서 찜질방처럼 뜨끈뜨끈하기 때문에 화장실에서 추울 염려는 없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특수한 그 소변기로 물과 화학약품을 사용하지 않는 특수한 소변기입니다. 그리고 취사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취사장은 다시 실내로 들어가서 밑으로 내려가면, 아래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거 보시게 되면 취사장 있고요. 탈의실과 취사장이 있습니다.
접종 완료돼서 확인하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 8시에 단체 손님을 만나 주차장을 8시에
이곳이 탈의실이고요. 아무래도 잠을 자는 공간이 공용 공간인 만큼 탈의실이 이렇게 별도로 있습니다.
주차장을 마무리하시고 대피소에 입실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이 취사장입니다.
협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간단하게 이렇게 선반이 있는 정도의 기본적인 편의성만 갖추고 있습니다. 서서 음식을 먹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 거죠. 느긋하게 이렇게 앉아서 뭐 이렇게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은 아닙니다. 아시다시피 국립공원은 음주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물이 들어있지 않은 빈통입니다. 그리고 잔반통이 있습니다. 예. 여기 1취사장에 가시게 되면 여기도 취사장이 있고요. 여기 취사장에 보시게 되면은 잔반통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잔반을 비우시면 되고요. 여기도 취사장 저장 탱크가 있지만 이렇게 겨울에는 물이 없습니다. 운영을 하지 않습니다. 예, 여기까지 중청대피소 간단하게 보여드렸습니다. 낮이었다면 밖에 중청대피소의 외관을 보여드렸을 텐데 저녁이라서 실내만 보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